제네시스DH 3.3 모던 등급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상회입니다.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ID 들어가 있는데요. 순정형으로 300K 한 단계 더 밝은 순정 벌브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더 밝은 HID 장착되어 있고요. 자, 타이어 만나보겠습니다. 타이어가 한 50% 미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는 구매하셔서 한 6개월 정도 타신 다음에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엔카에서 무사고 진단 확인 받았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검정색 색상입니다. 외관 상태는 D 플러스 A 마이너스 등급 정도 됩니다. 검정색이기 때문에 저희가 광택 작업하고 코팅 작업 해놨습니다. 그래도 장기수는 조금씩 있어요. 뒤쪽 타이어도 한 50% 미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 타이어 상태는 좀 많이 남아있는데 좀 측면 쪽이 조금 좀 달아 있더라고요. 자, 검정색 번쩍번쩍 광은 반짝반짝 잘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붓터치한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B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렇게 점수를, 외관 상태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트렁크 공간 만나볼게요. 제네시스 마크 보이고요. 이렇게 딱 보시면은 트렁크, 넓은 트렁크가 나옵니다. 이 제네시스 트렁크 무지하게 넓죠. 보세요. 와, <laughs> 네, 웬만한 5 시리즈, BMW 5 시리즈 E클래스보다도 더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옵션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년 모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은 거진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죽 시트 깨끗하게 구겨짐은 있어요. 그래도 연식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찢겨짐 없이 깨끗하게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운전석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18만 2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제네시스 마크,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 시계도 아주 이쁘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정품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6기통 엔진이라 아주 조용하고요. 아주 정숙하고 차 잘 나갑니다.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드폰으로 제어할 수 있는 블루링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가죽 시트도 깨끗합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자파킹, 네, 이렇게 전자파킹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뭐 주행보조라고 해서 이게 옵션도 조금씩 들어가 있는데 드라이브 와이즈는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흔히 우리 스마트 센스라고 하죠. 그 부분은 빠져 있습니다. 자, 뒷자리 넓습니다. 네, 뒷자리 이렇게 뒷자리도 열선 이렇게 옵션들 앞에 시트를 앞으로 밀고 당기고 할 수 있는, 네, 그런 콘솔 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도 아주 좋고 이 가격대가 지금 800만원대 판매하고 있는 럭셔리 세단 제네시스예요. 아우, 가격 대비 아주 여러분께 강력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인 것 같고요. 차 엔진 상태 좋습니다. 차 상태 좋고요. 저희 오토상에 직접 매입했으니까 그거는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구독도 해주시고 차량 문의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